네, 준결승입니다. 준결승부터는 이제 시간이 약 8분에서 10분으로 늘어났고요. 그러니까 팀당 시간이 2분이 더 있으니까 좀 더 전략을 잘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팀 다 아까 앉았던 자리하고 그냥 반대로 바뀌었어요. 삼각관계 팀은 아까 여기서 이쪽으로 왔고 비주얼은 여기 앉았다가 이리 오셨는데 자기 위치, 자기 자리가 바뀌면 보는 시각도 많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되게 낯선 곳에 조금 낯설게 느껴지죠. 낯설 때 보통 자기를 더 많이 보게 되는데 지금 토론할 때는 자기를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상대방을 잘 듣는 게 아주 중요하죠. 준결승 첫 번째의 토론 주제는 틀린 예보에 대한 질타, 득인가 실인가입니다. 그럼 삼각관계가 득인가가 되겠죠. 그 다음에 실이다가 비주얼 팀입니다. 자, 틀린 예보에 대한 질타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라는 얘기겠죠. 시민의 입장에서. 자, 그럼 누가 먼저 시작을 할까요? 예, 미리 다 짜고 오시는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삼각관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질타를 바탕으로 성장합니다. 당장 주변의 영화 평점이나 음식점 리뷰, 청와대 게시판을 봐도 사람들의 질타는 어디에나 있고 그 질타를 양분 삼아 보완하여 발전해 나가는 것입니다. 기상청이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국민들을 위해 기상 예보를 하는 것입니다. 정치인이 국민을 위한 정치를 못하면 욕을 먹는 것처럼 기상청이 예보를 못하면 질타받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됩니다. 비주얼 팀에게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 국민들이 기상청에 대해 불만의 목소리를 내는 것이 주의 깊게 들어야 할 조언이 아닌 기상청의 사기만 떨어뜨리는 실이라고 생각하시는 겁니까?
네, 답변 드리겠습니다. 답변 드리기 앞서 저희도 어떤 생각인지 먼저 말씀을 드리고 하는 것이 청중분들께서도 좀 더 편하게 토론을 즐길 수 있으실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가 틀린 예보에 대한 질타 실인가, 왜 실이냐고 생각을 하면 그 이유를 살펴보면 저희가 주로 앞서 말했던 것처럼 어떨 때 질타를 하게 됩니까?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문제를 해결하라고 질타를 합니다. 그러면 틀린 예보에 대한 질타는 결국 예보가 틀렸으니 예보를 좀 잘 맞추라는 질타일 것입니다. 하지만 100% 맞는 예보 존재합니까? 존재하지 않습니다. 100% 맞는 예보는 세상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에서의 질타는 결국 해결할 수 없는 문제에 대한 질타이고, 앞서 찬성 측이 말씀을 주셨던 오히려 성장을 저해하는 행동이라 할 수 있습니다. 2018년 기상 업무 국민 만족도 결과 보고서를 보면 언론 혹은 주변 사람에게 기상청에 대한 부정적인 내용을 많이 접할수록 기상청에 대한 만족도가 떨어진다는 자료가 있습니다. 이는 결국 기상청에 대한 부정적인 내용이 많으면 많아질수록 신뢰도가 저하된다는 문제이고, 정부 기관에 대한 신뢰도의 저하는 실로 엄청난 문제를 야기할 것입니다. 또한 틀린 예보에 대한 질타가 기상청 직원들의 직무 동기 저하로 이어져 예보관의 전문성을 떨어뜨려 예보의 정확도에도 악영향을 미칩니다. 저희가 강조드리는 건 틀린 예보를 하지 말자가 아닙니다. 틀린 예보가 과연 실인가 득인가를 놓고 봤을 때 정부의 신뢰도 저하 문제와 그리고 그 예보관의 정확도 전문성 저하 문제 때문에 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희가 말씀드린 것을 한 문장으로 요약을 하자면 결국 틀린 예보에 대해서 국민 여러분이 질타를 하시는 거에 대해서 그것을 가로막자라는 것이 아닙니다. 당연히 국민들은 기상청의 틀린 예보에 대해서 질타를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표현의 자유겠죠. 하지만 과연 이러한 질타가 기상청이라는 정부 부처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에 대해서 오늘 우리가 이야기를 나눠보자는 것입니다. 결국 그 질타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에 대한 질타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것이 실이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는 그 의견에 대해 반대하는데요. 일단 해결할 수 없는 점에서 질타가 필요가 없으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앞서 세 번째 주제였죠. 그 과학과 정치는 같이 간다라는 이야기가 거기서 나왔었습니다. 즉 질타는 기상청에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질타는 국민의 의사표현입니다. 국민이 기상청에 질타를 하면 국회나 행정부 어떤 기관이든 국민의 눈치를 보고 기상청에 투자를 더 해야 되겠다. 기상청 슈퍼컴퓨터가 다른 나라에 비해 부족하네? 아니 천리안 위성을 제대로 운용을 못하네? 좀 더 도와줘야겠다. 이런 식으로 국민의 질타가 기상청에게 오히려 득이 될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질타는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조금 첨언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국가기관은 국민을 위해 존재합니다. 국민의 세금으로 운영의 주된 부분을 메꾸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어떤 입장에서는 국민이 그 국가기관을 고용하고 있다고 볼 수도 있을 텐데요. 기본적으로 고용주의 입장에서 그 업무의 효율이나 능률, 만족도가 최상이 아니라면 이에 대해서 꾸짖고 지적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질타의 뜻을 저희가 표준 국어 대사전에서 찾아왔는데요. 큰 소리로 꾸짖음, 그리고 우리말로 순화하면 꾸지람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질타라는 말로 표현했을 때는 굉장히 부정적으로 느껴지지만 알고 보면 국가기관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더 잘해달라는 채찍질까지 모두 질타에 포함을 해야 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저의 한 가지 말씀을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그 아까 말씀해 주셨듯이 질타를 통해 기상청이 성장할 수 있다. 슈퍼컴퓨터 사고 위성 발사하고 맞습니다. 근데 옛날에는 우리나라 그냥 기상청 아 진짜 많이 틀린다 욕했었죠. 그리고 지금 슈퍼컴퓨터 사고 위성 보냈습니다. 근데 이제는 뭐라고 질타하나요? 야, 지금 슈퍼컴퓨터가 세계 몇 등인데 이 정도밖에 못 맞춰. 결국 질타는 멈추지 않습니다. 그것이 기술력의 발전으로 이어졌던 거 인정하고 그것이 어느 정도 투자 비용의 증가로 이익이 됐던 거 인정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질타를 멈추지 않는다는 것에 저희는 주목하였습니다. 그냥 계속해서 틀리는 것 자체에 주목해서 질타를 하고 아까 저희의 입론에서 말씀드렸듯이 그러하게 계속되는 고칠 수 없는 것에 대한 질타, 즉 정확도 100%를 추구하는 질타가 결국 그 부정적인 여론을 들은 시민들에 대해서 기상청에 대한 신뢰도를 떨어뜨리고 이것에 대한 이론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침묵에 나선 이론인데요. 소수가 다수의 여론의 의견과 다를 때 이에 침묵하여 따를 수밖에 없게 된다는 이론입니다. 즉 언론, 여론이 계속해서 질타를 통해 부정적 인식을 사람들에게 심고 그를 통해 신뢰도가 하락합니다. 그리고 국가기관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국가기관의 존재 이유는 국민들에게 신뢰도를 주며 그들에게 필요한 정보나 이익을 제공하는 것이 국가기관의 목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뢰도는 국가기관 존재의 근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 이유로 신뢰도가 하락하는 것은 결국 기상청에 있어서 실이다, 존재 근거가 흔들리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네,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기상청에 대한 질타가 득이 되려면 그 질타를 통해서 기상청이 어떤 특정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때 이것이 득이 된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만약에 기상청이 어떤 비리를 저질렀습니다. 아니면 어떤 업무 태만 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문제를 발생시켰을 때 국민들이 그것에 대해서 질타를 하면 기상청은 다시 비리를 안 저지를 것이고 근무 태만을 해결할 것입니다. 하지만 틀린 예보라는 것은 아무리 좋은 시스템을 도입하고 아무리 영향 어떤 그 직원을 확보하고 한다고 하더라도 100%라는 맞는 예보는 존재할 수 없다는 점에 대해서 삼각관계 팀도 인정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즉 국민들이 질타를 하는 것이 지금 예보 정확도가 93%인 수준에서 7%의 예보를 틀려서 비난하는 것인지 아니면 그 틀린 그 자체에 대해서 질타를 하는 것인지를 주목했을 때 결국 그런 말씀하신 부분들의 해결을 통해서 예보 정확도를 99%로 올린다고 하더라도 국민들은 1%라는 틀린 어떤 그런 확률 때문에 기상청을 또 질타할 것입니다. 그러면 이것이 과연 기상청이라는 기관에게 득이 된다고 할 수 있는지 이 점에 대해서 여쭙고 싶습니다.
네, 말씀 잘 해주셨습니다. 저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질타는 일정 부분 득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앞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일단 국민들이 질타를 한다는 것은 그게 무슨 뜻입니까? 관심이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 국민들이 뭐 국가기관에 그렇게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신지는 잘 모르겠지만 적어도 기상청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상청이 실수를 했을 때 또 우리 실생활과 유독 또 밀접한 그런 관련을 가진 기관이기 때문에 더더욱 안타까운 마음에 또 아쉬운 마음에 그런 쓴소리를 하게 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대의민주주의 체제고 기상청에 대한 국정감사는 국회의원들이 실시를 하게 되는데 결과적으로는 국민들의 질책과 질타 그리고 때로는 물론 칭찬도 있을 겁니다. 그런 의견들이 모여서 국회의원들에게 전달이 되고 그러면 대의민주주의 하에서 국회에서 국정감사 등에서 그에 따른 질타나 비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에 따라서 기상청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발전을 해야 될지 혹은 국민의 요구가 어떤 것인지를 알 수 있는 지표로도 충분히 작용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첨언하겠습니다. 네, 100% 맞출 수 없는 게 당연하니까 질타를 해서는 안 된다. 국민들은 언제나 만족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하시는 것 같아서 안타깝고요. 틀린 예보에 대한 국민들의 질타를 단순히 연예인에 대한 악플처럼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국민이 기상청을 미워해서 혹은 다른 나라보다 높은 예보율을 가지고 있는데도 만족하지 못해서 괜한 걸로 질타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상예보는 단순히 오늘 우산을 가지고 나갈까 말까의 문제가 아닙니다. 국민의 생활, 재산, 나아가서는 생명까지도 기상예보에 의해 결정되니 문제점을 피부로 느낀 국민들이 질타를 하는 것입니다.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2016년 5명의 목숨을 앗아가고 약 200명의 이재민을 만든 태풍 차바 사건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태풍이 한반도를 비껴 일본으로 갈 것이다라는 기상청의 보도와 달리 태풍은 한반도 남부지방을 강타했고 심각한 피해를 초래했습니다. 기상예보는 인명피해로까지 이어지는 중대한 사항입니다. 이렇게 인명피해가 발생한 사건에서도 질타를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건가요?
네, 저도 정말 안타깝습니다. 저희는 질타를 하면 안 된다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틀린 예보에 대한 질타 할 수밖에 없다 저희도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논제는 틀린 예보에 대한 질타가 실이 더 크냐, 득이 더 크냐라는 것이고 저희는 실이 더 크다는 말씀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듯이 일정 부분의 실이 있음을 동의하셨고 저희는 그 실이 득보다 더 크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오늘 토론은 계속 나왔듯이 일기예보를 생성함에 있어 중요한 것은 기상 정보도 있지만 예보관의 역량 역시 매우 중요합니다. 예보관의 역량과 경험, 역할이 매우 중요한데요. 근데 이렇게 계속된 질타와 이를 통해 신뢰도 하락, 이 신뢰도 하락이 어떻게 이어지냐면 직무 동기의 하락으로 이어집니다.
직무 동기 중 외재적 동기가 있습니다. 외재적 동기란 외부로부터의 질타와 처벌을 피하면서 그리고 피하기 위해 가지는 동기가 이제 외부적 동기로 직무 동기인데요. 이렇게 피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 개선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 계속된 맹목적 질타가 이어지다 보니까 예보관들이 너무 힘들어서 예보관 자리에 대한 기피 현상이 생기고 결국 그 기상 예보를 만듦에 있어 매우 중요한 기상 예보관 자리에 대해서 결국 전문성이 점점 더 떨어지거나 아니면 힘들어진 자리가 된다는 것을 저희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첨언해 드리자면 찬성 측께서 지금 어쨌든 이러한 질타를 통해서 예보의 정확도도 향상될 것이다 라고 어느 정도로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요. 근데 과연 이런 질타가 정확도를 올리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실제로 예보 정확도를 100으로 놓고 봤을 때 이론상 수치 예보 모델 성능, 관측 자료, 예보관의 역량 이렇게 각각 수치 모델 성능은 40%, 그리고 관측 자료는 32%, 예보관의 역량 28%입니다. 저희가 주목하는 것은 바로 여기 예보관의 역량 28%인 것입니다. 앞서 말했던 것처럼 결국 국민들에 대한 비난, 이러한 질타는 직무 <clears throat> 동기 저하로 이루어지고요. 그리고 실제로 기상청 예보관님의 김영화 예보국 총괄 예보관님께서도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인터뷰에서 이런 예보관 자리가 그 기상청 내에서도 사실 기피되는 부서다. 그리고 실제로 통계 자료에서 봤을 때 현재 지금 2007년도 자료로 보면 예보관에 30대 예보관이 한 명밖에 없다라는 점. 그럼 이러한 것을 놓고 봤을 때 이러한 질타가 계속돼서 갔을 때 그런 예보관들에 대한 오히려 전문성은 점점 더 떨어질 것이고 앞서 말한 그 28%가 점점점 줄어드는 것이기 때문에 정확도 역시 점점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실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네, 예보관분들의 직무 동기가 떨어진다는 것은 저희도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기상청 칭찬 그 게시판에 들어가 봤더니 예보관분들의 노고를 이렇게 좀 칭찬하는 그런 글도 저희가 찾을 수 있었는데요. 반드시 일방적인 질타만 있었던 것은 아니라는 점을 우선 말씀드리고 싶고, 추가적으로 기상청 예보관 분들이 그렇게 젊은 예보관이 점점 사라지고 뭔가 전문성이 떨어지는 것에 질타, 그러니까 욕을 많이 먹기 때문에 너무 힘들어서 다들 그만뒀기 때문에 예보관의 전문성이 떨어진다는 것은 물론 그것도 영향을 끼칠 수 있는 부분이라는 점까지는 저희도 인정을 할 수 있습니다만 그게 전적인 이유가 절대 아닙니다. 일단은 힘든 근무 환경이 있을 것이고 또 뭐 인력의 부족이라든가 분명히 다른 변수들이 있을 텐데 그 한 가지 이유만으로 예보관의 뭐 28%를 차지하는 예보 역량이 떨어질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은 조금은 논리적 비약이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첨언하겠습니다. 아까 인터뷰 얘기를 해주셨으니까 저도 인터뷰 하나를 가져오겠습니다. 네, 기상청 토론대 관련 기사를 찾던 중에 존경하는 김종석 기상청장님께서 인터뷰를 해주신 게 있었는데요. 이번 행사는 기상과학에 대한 이해를 넓히고 국민과 소통하기 위해 마련한 자리이다. 앞으로도 기상청은 다양한 소통의 장을 마련하여 국민 중심 서비스 제공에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기상청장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토론은 질타를 각오하고 국민들이 어떤 부분에 불만을 가지고 있는지 소통하고 듣고 개선하기 위해 마련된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실인 부분에 아까 같은 이유들도 있겠지만 질타가 없다면 개선점을 어떻게 알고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의문입니다.
네.
첨언하겠습니다. 그리고 질타가 예보관들의 사기 저하만 일으킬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반대일 수도 있습니다. 질타가 예보관들의 처우 개선 또는 그러한 처우가 발생하게 한 구조개혁의 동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먼저 <clears throat> 아까 태풍 관련해서 저희가 이제 뭐 진로가 틀렸다 이거에 대해서 질타하면 안 되냐라고 물어보셨는데 저희는 질타 가능하다고 답변을 드렸고, 그리고 한국은 2015년부터 자체적으로 태풍의 베스트 트랙을 즉 최적 진로를 생산한 것과 달리 미국과 일본은 1950년대부터 베스트 트랙 데이터를 축적해 왔습니다. 이러한 데이터의 차이를 알고 저희가 틀리긴 하지만 왜 틀리는지, 틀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어느 정도 있지 않은가, 이것을 인지하면서 저희는 격려를 해야 하지, 그리고 경험의 축적을 노력해야 하지, 무조건적으로 야 너네는 왜 다른 나라 다 맞히는데 틀려 이런 식으로 비판하고 있는 현재의 비판 세태가 문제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희가 한번 정리를 해보고 갈게요. 득이다라는 측에서 말씀해 주신 것 중 하나가 이런 질타를 통해 발전을 한다. 그 예시로 기술력 증가를 말씀해 주셨고 슈퍼컴퓨터 예를 들어주셨는데 저희는 슈퍼컴퓨터를 들여왔더니 슈퍼컴퓨터를 예로 들어서 또 질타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어떤 얘기를 안 해주셨고, 그리고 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지금 시간 남는 차이가 크게 나서 약간 좀 시간을 잘 쓰셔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삼각관계가 먼저 좀 얘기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 그 뭐 슈퍼컴퓨터 얘기는 사실 슈퍼컴퓨터라는 거는 발전의 속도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계속해서 크게 크게 발전을 하고요. 그 올해 들여온 슈퍼컴퓨터가 언제 뭐 몇 년이 지나면 금세 고철 덩어리로 전락하는 일도 있습니다. 뭐 그에 대한 국민들의 이해와 이해가 혹은 뭐 부족해서 발생할 수 있는 질타도 있을 수 있습니다만 오늘 논제는 분명 틀린 예보에 대한 질타로 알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을 해주셨는데 우리나라가 99%의 예보 정확도를 만든다 해도 1%로 질타를 할 것이다. 질타는 없어질 수 없고 실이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저희는 그렇기 때문에 더욱 없어질 수 없기 때문에 여기에서 어떤 도움을 얻어서 반면교사 거울 삼아서 발전해 나가야 하는가를 찾다 보니 이러한 국민들의 관심은 어떻게 보면 뭐 채찍일 수도 있지만 또 어떻게 보면 기상청을 뭐 더 나아가라고 하는 그런 그냥 앞으라고 때리는 채찍이 아니라 말의 엉덩이를 때리는 그런 뭐 앞으로 나가라고 독려하는 의미의 채찍으로도 작용할 수 있다는 취지로 말씀을 드렸던 것입니다.
네, 그리고 실이 더 크다라고 주장해 주셨는데 저희는 득이 더 크다고 보는 바이고요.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기상 오보로 인한 피해가 크기 때문입니다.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보에 따라 옷차림, 교통수단 일정 등을 그날그날 결정하는 것도 있고요. 예보. 그리고 농사를 짓거나 바다에 나가는 사람들은 날씨에 따라 한 해 수입이 결정됩니다. 그리고 항공산업에서의 피해도 큽니다. 태풍 다나스의 영향으로 기상청이 강풍이 불 거로 예보해서 항공사들은 기상 예보에 따라 174편의 항공기 운항을 취소했습니다. 여기서 손실이 약 17억 원 정도 났고 하지만 태풍은 소멸되었습니다. 피해를 입은 항공사들은 기상청을 상대로 소송을 벌이는 중입니다. 이러한 것들에는 질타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누가 저에게 너 공부 좀 열심히 해라고 질타를 한다면 저는 공부를 열심히 해서 더 좋은 성적을 받으면 그러한 질타를 더 이상 받지 않겠죠. 근데 누군가 저에게 너 못생겼으니까 너 차은우 같이 돼 라고 한다면 저는 차은우 같이 될 수 없으니까 계속해서 노력을 하지만 할 수 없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틀린 예보에 대한 질타라는 것도 결국 100% 정확할 수 없는 일기예보의 특성을 감안하지 않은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보기엔 충분히 차은우 닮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 저희 팀 이름부터 또 삼각관계인데 사각관계. <laughs> 네, 마저 말씀을 조금 드리자면 그 생긴 얼굴을 가지고 비하를 한다면 그것은 명백한 비하이겠지만 기상청은 발전할 여지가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저희가 앞선 토론에서도 보셨겠지만 대한민국 기상청 생각보다 선진화된 장비를 가지고 생각보다 정확한 예보를 만들고 생각보다 국민과 소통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기관입니다. 물론 질타가 때로는 뼈아플 수도 있겠지만 원래 몸에 좋은 약은 또 입에도 쓴 법입니다. 그런 질타를 어떤 질타를 자양분 삼아서 더욱 발전하는 그런 책임감 있는 기상청의 태도를 저희는 더욱더 보고 싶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질타는 기상청 개선의 도구입니다. 세종대왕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백성이 나를 비판할 때 그 내용이 옳다면 나의 잘못이지 처벌해서는 안 된다. 질타를 통해 근무하는 기상청 직원들의 사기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질타를 무서워하지 않고 자신의 부족한 점에 대한 질타이니 그 부분을 보완해 나가자라고 접근을 해야지, 무조건 질타 때문에 사기가 떨어진다라고 주장을 하시는 것은 우리 아이 왜 기를 죽이고 그래요? 라는 말로밖에 해석이 되지 않습니다.
찬성 측에서 조금 많은 오해가 있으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왜 질타를 하지 말아야 된다는 그 이유 자체는 일단 예보 자체는 예보 정확도 즉 100%가 될 수 없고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질타는 결국에는 신뢰도 저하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전 미국 대통령 버락 오바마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국민 보호와 공공복지를 위한 정부가 그것을 위해 하는 일들에 대해 국민의 신뢰를 얻지 못하면 그 모든 것을 잃은 것이다. 이만큼 정부에 있어서 국민의 신뢰도는 엄청 중요합니다. 이러한 질타, 지속적인 질타, 해결할 수 없는 문제에 대한 질타는 결국 기상청의 신뢰도 저하로 이루어진다 하기 때문에 문제인 것입니다.
네, 과거 기상청은 민원 게시판에 비판글을 삭제한다든지 개인 블로그에게 구라청이라고 비판한 포스팅을 삭제하라고 요청한다든지 이런 전례가 있는데 오늘 이렇게 토론을 개최해 주신 거 보면 많은 생각이 바뀌신 것 같고 질타를 득으로 받아들일지 실으로 받아들일지는 네, 본인이 선택해야 한다.
예.
저 남은 5초 사용하겠습니다.
5초.
네.
예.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질타가 실이라는 것이지 질타를 하지 말자라는 것이 아니라는 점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두 팀, 삼각관계와 비주얼 팀에서 토론 속에서 그 기상청에 대한 막 애정이 넘쳐나는 걸 느꼈습니다. 토론에 아주 좀 약 모범이 되는 듯한 전 느낌을 받았었고요. 그 10분이란 시간이 꽤 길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었는데 오히려 더 모자랐어요. 예, 저는 재밌게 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기상청의 정혜훈입니다. 크게 이제 팩트와 관련해서는 한 두 가지 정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태풍 차바가 남부지방을 강타를 했었는데 기상청에서 예보하지 않아서 피해가 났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실제 차바가 이제 지상에 상륙했던 시점이 2016년 10월 5일이고요. 그 전인 72시간 전부터 기상청은 계속 남부지방에 태풍 차바로 인한 큰 영향이 있을 것이다 라고 예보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최근에 왔던 태풍 다나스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다나스의 태풍 강풍 예보가 조금 과잉되어서 항공사에서 크게 손해를 봤다는 내용은 실제 다나스로 인해서 태풍특보나 강풍특보 기준으로 충분히 관측값이 관측이 되었고, 이로 인해서 만약에 이제 항공사가 아마 그냥 그대로 비행기 운항을 했으면 큰 피해로 이어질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이스타에서 부산행 비행기 두 편이 그대로 다나스 영향이 있었을 때 무리하게 비행을 운행을 했었고, 그 이후 부산으로 가던 비행기가 그대로 다시 뒤로 돌아왔던 사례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크게 팩트적인 측면에 있어서 날씨적인 부분은 두 개 정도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면 기상청 내부의 사기가 어떻느냐는 얘기는 사실 <laughs> 실제적인 이건 뭐 질타가 긍정적인, 이건 저는 그 가치 판단은 안 하고요. 그 기상청 내부에서 예보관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예보관으로 근무하면서 가장 힘든 것이 무엇이냐는 질의에 있어서 그 대외에 있는 대외 질타의 부분도 그 예보관으로 근무하기 조금 힘든 환경 중에 하나로서 상위 랭킹에 올랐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네네. 아, 우리.